내 친구가 있는데 말이야. 얘가 자고만 일어나고 과가 막 바뀌어. 체육교육과로 일어났다가 간호학과로 일어났다가 어느 날은 화학신소재공학부로도 일어나고 그런다니까.
어제는 심리학개론 책을 들고 있었는데 오늘은 마케팅 원리 책을 들고 있네. 나는 자고 일어나면 전공이 변한다.
저기 잠시만요. 혹시 복수전공 고민하고 계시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데.
네, 좋아요.
오늘은 체육교육과,
내일은 식물시스템과학과.
그녀의 복수전공 선택을 도와줄 수 있다는 건 기적 같은 일이었다.
난 공대가 체질인가 봐.
우리 다전공 신청할까?
어, 응.